양자물리학은 앞으로 이 머리형의 인간들, 물질에만 매여 있고 보이는 거에만 국한되어 있는 에고들, 그리고 의식을 믿지 않고 어, 의식의 개발이 정말 모든 것이라는 걸 간과하고 있는 인류에게 그걸 알려주는 첫 관문이라고 할 수 있죠. 물, 양자물리학은 그 물질의 범주에서만 설명을 했던 이 세상을 그 물질만 과학의 범주에 넣었죠. 하지만 의식, 마음을, 의식을 처, 최초로 과학의 범주에 넣어서 이 우주를 설명한 학문이죠. 그래서 거기에 설명하는 이론들이나 양자 물리학에서 실험한 것들을 저도 많이 읽었거든요. 보면 굉장히 사람의 의식이 그게 주체가 되거든. 그래서 앞으로의 새로운 시대가, 의식의 시대가 도래함을 알려주는 학문이에요. 어떻게 보면 그거를 사실은 제가 예전에 홀딱 망하고 사업도 망하고 막 죽으려고 자살 시도하고 하면서도 그, 그때 본 그 양자물리학의 그것 때문에 인간이 단순한 물질의 존재가 아니라 의식의 존재라는 걸 믿었기 때문에 죽지 않고 살아남았던 것 같아요. 이 의식의 힘으로는 모든 것이 극복이 가능하고, 사실은 그렇게 따지면 인간은 신인 것이 분명하죠. 인간이 의식을 쓸 수 있는 가장 고등 동물이잖아. 근데 그 의식은 어떤 것도 할 수 있는 무한 가능성의 에너지장을 펼치고 있는, 어, 그것이 바로 의식이고, 그 의식을 얼마나 순수하게 움직일 수 있는가가 사실은 그 사람의 도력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도와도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그때 제가 양자물리학을 읽으면서 처음으로 종교와 모든 걸 포함한 이 세상이 단 하나의 어떤 진리를 깨, 진리로 꿰뚫고 있다는 거를 어렴풋이 짐작을 했어요. 의식이 모든 것이라는 거를 음, 짐작할 수 있었죠. 그래서 양자물리학은 앞으로 이 머리형의 인간들, 물질에만 매여 있고 보이는 거에만 국한되어 있는 에고들, 그리고 의식을 믿지 않고 어, 의식의 개발이 정말 모든 것이라는 걸 간과하고 있는 인류에게 그걸 알려주는 첫 관문이라고 할 수 있죠. 그게 양자물리학을 통해서 앞으로 인류는 깨어나게 될 거예요. 그리고 더 마음을 믿고 의식을 개발하는 이 무의식을 탐험하고 마음 공부를 통해 깨달음으로 가는 이런 의식의 혁명에 다들 동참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양자물리학이라는 학문은 물질과 마음을 이렇게 연결시켜주는 통로 같고, 그걸 머리로도 이해할 수 있게 과학적으로 설명해주는, 그래서 훨씬 아, 머리형들이 마음 공부에 입문하게 쉽게 그렇게 만들어진 공부죠. 저도 초기 강의 때 제가 예전에 몇 년 전에 꽤 오래 전이죠. 제 강의 시작한 지가 거의 십 년은 된 것 같아. 근데 초기 강의의 양자물리학에 대해서 설명한 강의가 있어요. 마음 공부와 연관해서. 그 강의를 들어보시면 거기 왜 양자물리학이 우리의 의식을 그렇게 담고 있고 이 마음 공부와 어떤 관계가 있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인간이 의식의 차원에서 볼 때 신이라는 걸 과학적으로 입증해 놓은 학문이 <laughs> 양자물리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